자, 텐센트 손잡은 시프트업의 니케, 중국에서 초반 흥행 청신호, 다운로드 수 수직 상승이라는 내용인데요. 시프트업의 니케가 중국에서 초반 흥행에 엄청난 성공을 지금 하고 있다는 그런 소식을 또 보면서 아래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어, 붕괴 스타레일이 있고 우마무스메가 있고, 아 이게 벽람, 아 벽람이었구나. 시프트업이 개발한 승리의 여신 니케가 니케 중국 버전이 이십이일 출시된 가운데 첫날부터 이용자들이 몰려 초반 흥행 가능성을 키우고 있다. 펌핑하고 있는 중이죠. 이십일 게임업계에 따르면 오전 여덟 시 중국 시장에 출시된 시프트업의 니케 중국 버전이 중국 내 현지 유통 사이트인 빌리빌리와 탭탭 등에서 인기순위 일 위에 올랐다. 그래서 다운로드 수는 이십일만 회, 탭탭에서는 이십삼만 회, 그래서 다운로드 수는 이 위다. 아, 그래요? 예약자 숫자는 팔십일만, 육십구만 회로 초반임에도 대거 몰려든다. 라이브 방송 숫자만 백 개에 달해 현재 높은 인기를 확인할 수 있다. 니케 중국 버전의 총 예약자 규모는 천만 명에 달한다. 와, 대단하긴 하네요. 그러나 뭐 텐센트 아, 산하에서 하는 거니까. 니케는 이제 뭐 이런 건슈팅 게임인 건 알죠? 우리가 뭐 모를 수가 없잖아요. 그죠? 우리나라에서 오래됐기 때문에. 그래서 글로벌 매출이 십억 달러 돌파했다고 합니다. 시프트업은 또 대단하긴 하죠. 그리고 이제 최근 실적 발표를 통해 니케를 직접 거론했다. 이 핵심 먹거리로 공표했고, 이제 스파크에서도, 근데 이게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one-hit wonder가 너무 많이 되는 경우에 엔씨소프트 같은 길을 갈 가능성이 높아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제가 이 게임사들 보통 보면요, 여러 가지가 잘 되는 게임사들이 있고, 그러니까 이 한 다섯 개 정도, 뭐 네 개, 다섯 개 정도를 내면 이 중에서 유독 하나만 튀는 게 있어요. 근데 이 하나만 튀어서 쭉 이것만 튀는 거가 있고, 근데 이게 어느 정도 갔다가 줄어들어서 다른 거랑 상호작용하는 게 있거든요. 시프트업의 니케는 너무 독주야, 이 친구는. 그러니까 이게 시프트업도 나름 부담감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게 리니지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엔씨소프트도 어떻게 보면 리니지가 너무 독보적이잖아, 다른 게임에 비하면. 그러니까 다른 게임을 아예 비빌 수 없는 수준까지 올라가 있으니까 엔씨소프트가 리니지에 사활을 거는 거고요. 시프트업도 지금 어떻게 보면 니케라는 게 너무 독보적이야. 너무. 그러니까 이게 한 열 단계 있다 치면은 점수가 높은 게 낮은 거예요. 구 점 오 정도 있다 치면 니케는 영 점 오, 영 점, 아, 영 점 일이 뭐 이렇게 가 있는 거야 지금. 어떻게 보면. 다른 거에 비해서 너무 높이 올라가 있어. 그러니까 그 다음을, 그 다음을 가기가 힘들죠. 절대 권력이 부패한다는 얘기가 뭐 틀린 얘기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다만 너무 독보적인 거는 유지하는 것들도 나중에는 뭐 유지를 할 수 있는 상황은 오겠지만, 그렇다고 해도 너무 독보적이면, 그 게임이 계속 살아남기가 쉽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시프트업의 니케를 생각하기 전에요, 시프트업이 예전에 어떤 게임을 했었는지 기억하세요? 데스티니 차일드 대차를 시프트업에서 만들었잖아요. 시프트업에서 하면서 서비스했고, 그렇다고 하면 시프트업을 마냥 칭찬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러니까 시프트업에 대해서 너무 찬양하고 이런 것들은 많은 건 사실이야. 그렇다고 해서 시프트업이 나쁜 회사라는 건 아니에요. 지금 하고 있는 서비스나 복지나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시프트업이란 회사가 좋은 회사긴 한데, 근데 너무 시프트업의 니케, 그러니까 니케 때문에 너무 니케만 독주를 한 상태니까, 예전에 본인들이 서비스했던 걸 생각하면, 예전에 시프트업이 서비스를 했던 거 생각하면 저도 그렇게까지 백 퍼센트 신뢰하진 않아요. 그래서 텐센트가 목표로 건 팔백만 예약자 달성이 손쉽게 달성이 됐다. 흥행 기대감이 커진다. 니케 글로벌 매출이 상당수가 중국에서 발생할 것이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느냐? 넥슨. 넥슨은 뭐였죠? 던파. 그 다음에 엔씨. 엔씨가 블소. 그 다음에 지금 시프트업, 니케. 딱 자기만의 캐릭터들이 있잖아요. 리니지 M 있고 리니지 투엠. 자기만의 아이덴티티가 있거든요. 이게 이 회사들의 공통적인 특징은요, 자기만의 아이덴티티가 너무 높다는 게 문제야. 아이덴티티 자체가. 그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있는 게임 자체가 너무 높아, 기본적으로. 근데 그것들이 추락하게 되면 뭔가 대체할 만한 먹거리가 나중에 돼서 있을 것이냐가 문제라고 생각해요, 저는. 시프트업도 이 대열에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무조건 중국 애들이 저걸 팔아줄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저는. 절대로. 중국 사람들이 저걸 무조건 뭐 많이 플레이를 해주고 이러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그래서 과연 이 시프트업의 니케가 계속 지나도 좋은 게임으로 남을 것인지, 아니면 어느 정도 지났을 때 정말 사람들한테 어느 정도 뻘가먹을 수 있는 그런 게임으로 변질이 될 것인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텐센트 손잡은 시프트업의 니케, 중국서 초반 흥행 청신호 다운로드 수 수직 상승이라는 내용인데요. 과연 이 시프트업의 니케가 다운로드 수가 상승하면서 중국에서 돌풍을 일으킬 수 있을 것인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